지난 삼 일 군포의 한 초등학교에서 사 학년 학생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오 층 옥상에서 추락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포의 한 초등학교 뒤편 출입구 지붕. 지난 삼 일 오후 여섯 시 십 분경 초등학교 사 학년 A군이 발견된 곳입니다. A군은 점심시간 이후 사라졌다는 학교의 신고 세 시간 만에 이곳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비슷한 시각 군포시 지역 카페에도 아이를 찾는다는 내용의 글이 올라왔지만 현재 해당 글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지역 카페 들어가서 이렇게 보다가 제가 학교 앞이 저희 집이라 학교가 어떤가 하고 내다봤는데 경찰차랑 음, 과학수사대차랑 또 그 일일구 구급대하고 소방차가 여러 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이를 찾았는데 무슨 일이 생겼구나 제가 짐작했죠.
경찰은 A군이 오 층 높이의 학교 옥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옥상벽은 성인 남성이 기대어 섰을 때 허벅지 높이에 불과합니다. 소방법에 따라 오 층 이상의 건물은 화재 등 비상시에 대비해 옥상 출입문을 항상 열어둬야 하고 당시 이 학교의 옥상문도 열려 있었습니다. 경찰은 평소에 열어두지 않던 옥상문이 왜 열려 있었는지, 또 어떻게 A군이 옥상으로 올라가게 된 것인지 등을 중심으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